와, 오늘도 날씨가 좋네요. 저는 지금 마스야마라는 곳에 나와 있습니다. 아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한국 분들이 많이 안 오실 것 같은 동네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이제 직항이 생겨서 많이 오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 마스야마는 두 가지의 큰 사업이 있어요. 하나는 여기 보이는 온천, 온천으로 유명한 도시고 또 하나는 귤로 유명하대요. 오늘은 귤을 먹고 온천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아, private room はできないですか？
できないです。
あ、できないや。
はい。予約でいっぱいです。
明日は
明日お待ちください。はい。えっと、明日。
あ、エーエム。
エーエム、 Yes, エーエム。
あ、これお願いします。
はい、こちらですね。
はい。
はい。Where are you from?
아, 코리아.
Korea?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お待ちください。ベンチがありますので。
와, 오늘 저녁쯤에 갈라 했는데 오늘 풀로 다 차 있고 내일 것도 아침 거밖에 없어서 일단 아침 거 예약해달라고 했는데 기다리라고 하셔가지고 일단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明日しがつじゅういちにち木曜日のじゅうにじからで。
네, 아, はい.
OK。
はい.
うん。Thank you. One people?
One.
OK.
大、大丈夫です。
うんうんうん、OK.
あ
Thank you. No problem.
<laughs>
Thank you very much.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明日。
Tomorrow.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また明日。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근데 진짜 친절하시다. 와, 무슨 무릎 꿇고 계셔가지고 맨 돌에다가. 오, 귤. これ、これ一つ。
はい、これとこれで。はい。
はい、お願いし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뭐, 뭐라고 하는지는 사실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뭔가 이거 큰 거는 약간 지금 시다고 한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밑에 거는 저희가 알던 귤이니까 한번 이따가 먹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자, 여기.
아, みかん食べてもいいですか?
いいです、いいです。
아, はい、お願いします。 아,
見てください。
과연 일본의 귤은 다를 것인가? 어, 근데 향이 진짜 좋다.
아니 무슨 거의 설탕을 강제로 집어넣은 듯한 당도인데? 개인적으로 너무 달아. 아, 짧은 줄 알았는데 되게 길구나. 예, 위에 올라오긴 했는데 여기서 볼 게 저기 마쓰야마 성밖에 없는데 제가 시간을 좀 늦게 와가지고 이제 좀 있으면 닫습니다. 그래서 다시 내려가려고요. 아, 내려가는 길이 훨씬 예쁘네. 가는 길이 진짜 예쁘죠? 밤 되니까. 아, 공사 중만 아니면 딱인데. 네이버에는 천오백 년 정도 됐다고 하는데 이 마쓰야마 공식 웹사이트에서는 삼천 년 정도 된 온천이라고 하네요. 천오백 년이든 삼천 년이든 어쨌든 완전 오래된 거는 팩트고, 여기가 이제 센과치히로의 행방불명에 나오는 그 온천의 배경이 된 곳이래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고 싶었는데 지금 이제 공사 중이라 이제 일 층밖에 개방을 안 했다고 해요. 근데 그 일 층은 되게 좁고 촬영도 안 된다고 해서 제가 낮에 예약한 곳이 이제 그 여기에 별관이거든요. 그래서 거기는 안쪽을 찍을 수 있어서 거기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지금 편집하는데 아까 이거 산 거 큰 거 먹어보려고. 근데 신기한 게 저희는 달면은 이 껍질이 말랑말랑하잖아요. 근데 저것도 엄청 단데 딱딱하고 이것도 엄청 딱딱해요. 되게 실 것 같은데? 안 익은 것 같은데? 어우! 아, 겁났어. <clears throat> 제주도 귤을 안 먹어봤을까? 사치에 大丈夫ですか?사치에 大丈夫です.
さて、はい、はい。えっと、着替えるところとお風呂の中はダメですが、それ以外は OK です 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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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Today is Men's Day. Present for you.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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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멋진 시계는 분이세요.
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멋진 시계는 분이세요.
こんにちは。チケット拝見します。
아, はい.
はい、いいですか。はい。日本語大丈夫ですか。
아, 少し、少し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は最初にあのお手洗いご案内しますね。はい。こちら特別浴室にお先にお入りください。
아, 아,
どうぞ。はい、どうぞ。こちらがお部屋で、こちらがお風呂。こんな感じになってますね。
오, 와. 아, 일본 문화는 다 친절하고 좋은데 저렇게 아, 어르신이 절하고 이런 게 적응이 안 돼. 괜찮네. 어, 뭐 완전 대접받는 기분이랄까? 아, 아,
よろしいですか。
하이.
はい。こちらが衣装ですね。
아,
で、これが、えっと、浴衣、ちょっとロングサイズ。
아,
はい。なんかあったら、トラブルがあったら押してくださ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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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はい。じゃあ、長時間보내세요。<laughs> はい、すみません。ごゆっくりどうぞ。
はい. 저는 여기 숙소가 이 <laughs> 온천에서 삼 분 거리에 삼 분 걸어서 그래가지고 씻는 건 다 숙소에서 해서 여기서 온천만 즐기다 갈 생각입니다. 아야야야. 이거 입고 욕탕에 들어가도 된다 그래가지고 촬영 싹 가능. 우후. 와, 씨. 이거 또 띄어놔야 돼. 뿅. 이거 보세요. 안 젖어. 어, 이거 뭐야, 어떻게 이렇게 돼? 이거 진짜 신기하다. 우산 같아. 와. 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아, 좋아. 방도 아닙니다. 천사. 여기 누워서 하늘 보고 있으면 그림들이 있습니다. 또 귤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또 귤을 저기다 해놨네. 물 온도도 아주 적당하고 처음에만 뜨거웠지 딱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아, 안에 편백나무로 가득해서 그런지 조금만 누워있었는데 와, 진짜 몸이 완전 노곤노곤해지고 지금 피로가 싹 풀리는 기분입니다. 디저트를 이제 한번 먹어볼까?
にかい受付でございます。
아, 그 디저트 お願いします。
あ、お茶とお菓子で。
아, はい。
はい、お持ちいたします。お待ちください。
はい。あいやいやいやいや。はい。
失礼いたします。お茶とお菓子お持ちしました。お待たせしました。こちらお菓子が道後昔話の緑茶あんでございます。
はい。
こちらが、えー、温かいお茶でございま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茶はあのおかわりできますので、はい、あの、If you want more, please let us know by this intercom.
おかわり。はい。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失礼いたします。
여기 특산 떡인가? 음? 떡이 아닌데? 음? 그냥 콩 앙금으로 만든 그런 디저트 같아요. 음? 오, 오 뜨거, 오 뜨거, 오 뜨거, 오 뜨거.